깡패가 차려주는 삼시세끼. <laughs> 야, 셉셉이! 야, 이게 누구야? 목까지 잡는 게 아니라 죽는 거야. 잡았다, 보이지? 것 같은데요? 진짜? 어. 이거를 치웠다. 옛날에 기억나지, 성호 형? 팔기 개그맨 후배가 채소 개그 한번 하겠습니다. 뭔데? 해봐. 난 오직 그대 그대 마늘 나가. 알지? 내가 누구라고 말 안 할게. 나가.
끝까지 못 던지게.
다른 일 하잖아 지금. 갑자기 생각난다. 마늘 보니까. 옛날에 형 우리 말장난 많이 했잖아. 말장난 중에 기억 남는 거 있냐?
우리 그런 거한테 했지. 이번 작전 개요는 이불 개요.
<laughs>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다 준비했습니다.
그래, 야 오늘 브리핑 잘해야 된다.
알겠습니다.
야 대장, 대대장님이 보니까 야 잘못되면 알지.
그냥 읽기만 하시면 된다는 말입니다. 진짜로.
확실히 준비 잘했지?
아, 잘했습니다.
며칠 됐어? 한밤. 불안한데?
아닙니다. 믿어보십시오.
알았어. 사단장님이 딱 나타나.
사람들
사단장님 앞에서 브리핑 해봐. 충성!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작전의 개요는 이불 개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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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 야, 권성아.
일병 권노.
너 씨, 오늘 면회 갔다 왔다며?
예, 그렇습니다.
야, 맛있는 거 좀 먹었냐?
건빵 먹었습니다.
면회 가서 건빵 먹었어?
예, 그렇습니다.
너 아침에 일어나서 뭐 했어?
건빵 먹었습니다.
점심 때는?
건빵 먹었습니다.
면회 가서.
건빵 먹었습니다.
너 저녁 때 뭐 할 거야?
건빵 먹어야지 말입니다.
너 주머니에 뭐 있어?
건빵 있습니다.
이런 건빵 쥐놈. 레전드였어. 사람들이 이거 했을 때 원래 아 이러면 내가 혼자 막 웃다가 혼자 웃는 거야 이거 해야 되는데 이런 건빵 쥐놈 하니까 사람들이 오 이래가지고 뭐지? 반응이 이게 뭐지?
이러려고 불렀냐? 아니, 뭐 깡패 새끼가 아니라 이거는 지금 다이어트 프로그램인데? 다이어트 일 일차 지금?
아형 기다려봐. 기다린 만큼 맛있다니까.
할 줄 알아?
어. 공중파처럼? 응. 마늘 통째로 넣어주세요.
아, 형 하나씩 넣... 어? <laughs> 마늘 하나씩 넣어야 된대. 해봐, 해봐.
아니 가운데를 치면 안 되고 가위부터 쳐야 돼.
그러니까 안 해봤어. 나와봐.
야.
이렇게 한 다음에 들어서
어우, 야, 나이스다!
내가 부평 코털이야!
공짝짝 공짝짝 따라라라라라라.
움찔. 끝났지?
어머야!
아, 대박!
비주얼 죽이지 일단.
와.
아, 아, 등갈비도 죽네.
비주얼 죽이죠 형님.
야, 이거 점심부터 저녁까지 먹어도 되겠다.
어.
천천히 먹어. 좀만 먹어. 저녁도 저녁도 먹어야 돼 우리.
야, 잘생겼다.
어때 오늘 깡패 새끼 첫 끼잖아. 괜찮았어 형님?
야, 진짜 솔직히 깡패 새끼 스케일이 이 정도면, 야.
비주얼?
일로 와, 밥 먹자.
형님 식사 받으십시오.
아, 맛있게 하십시오.
아유, 깡패 형님 잘 먹겠습니다. 깡패 새끼의 첫 끼.
깡패 새끼.
<laughs>
아, 보통 이런 거 보면 고기부터 씹게 되는데 이거는 김치부터 씹게 되네.
음,
어, 그냥 김치 이게 싸먹고 싶어갖고. 음! 야, 입에 넣자마자 뭐.
음, 고기 진짜 잘 삶았다.
와.
야, 첫 끼를, 첫 끼가 너무 맛있는 건 좋은데 너무 늦게 준 거 아니냐?
예.
어떻게 점, 야, 점심을 해 지고 먹냐?
처음 왔잖아.
어.
이제 이제 내가 스케줄을 잡을 줄 알 것 같아.
아, 이제?
어, 이제 와서 내가 뭘 해야 되는지, 그리고 형이 뭘 해야 되는지, 뭐 게스트 가서 어떻게 뭘 해야 되는지 내가 이제 알아서 동선과 이런 걸 알았으니까 이제 이럴 일은 절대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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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내가 먼저 도착해서라도 할게.
아, 어쩐지 약간 자꾸 <laughs> 경호가 어. 미꾸라지를 자꾸 사자 그러더라고. <laughs> 형 자꾸 미꾸라지 사자. 중국산이랑 맛 똑같아 이러더라고.
거기서부터 엉켰어.
아, 그래?
나의 이 음식 나오는 시간은 미꾸라지를 잡으러 가면서부터 엉켰어.
어.
아, 씨발, 그 돼지가 안 익을 것 같은데.
어.
이제 내가 알아서 딱 찍으면 될 것 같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어, 하여튼 어, 어렵사리 먹은 첫 끼. 솔직히 야, 딱, 딱 한마디. 졸마탱. 아, 졸마탱.
최고의 찬사다.
깡패새끼!
깡패 새끼!
빨리 밥 치우고 이제 오늘 저기 그거 해야 돼.
응. 뭐.
뭐.
야, 원래 씨, 공경 놀러 왔는데 또, 또, 또 우리 컨셉이 뭐야?
어.
공중파스러운 척 해보기, 척 해보기.
아유. 어, 예능, 예능.
어, 그러니까 또 항상 예능에는 게임 들어가야 돼.
아유, 해야지. 벌칙 들어가고.
벌칙 들어가야죠.
코리아.
하드코어로 가.
아유, 좋아.
모든 게임은 하드코어로 해야 돼. 공중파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게임 하자고. 디저트를 이용한 게임.
오케이.
하드코어.
응.
게임 룰은 세상 제일 단순.
음.
하나씩 들고 건배하고 완샷. 힘들어도 옆에 님이 더 힘든 것 같다 싶으면 버티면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알아.
벌칙이 존나 세.
뭔데?
뭔데?
네가 아까 그랬잖아. 형님, 지하수는 눈 내리면 존나 차가워져요.
어, 눈 녹을 때가 뒤지지.
눈 녹았잖아.
어.
아, 오니까 아까 존나 차갑더라고. 물사색이 맞고 샤워.
어. 아, 코리아 나는. 어차피 이건 맞았는데.
콜? 콜?
나만 아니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그럼.
오케이. 난 무조건 자. 자.
자, 깡패 새끼 화이팅. 자,
깡패 새끼 화이팅!
화이팅! 고생하셨어.
바로 먹어, 바로 먹어. 한 입.
아우, 아 좋다, 좋아. 좋아.
형인 형이 왔다. 느려지는 거 보니까 말 없어지고 느려지는 거 보니까 형인 형이 왔어.
드시죠 형님.
음.
응, 드시죠.
아, 알프스에서 먹었던 요구르트랑 비슷하구만.
얘 안 오냐? 우와.
너도 포기?
와. 왜 안 부르냐?
원래 얘기한 새끼가 올려 이런 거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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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잠깐만. 와.
가슴을 베인 것처럼
일어나신 거예요?
왔어 왔어 왔어.
눈물.
와, 씨.
왜 이쪽을 봐? 형 이쪽 봐. 아이 저쪽 봐.
와, 야, 야, 야.
에이 하지 마. 에이 저쪽 봐 형. 아, 저쪽 보라고.
우와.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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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저쪽, 아이, 아, 형님, 형님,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가십시오. 형님, 복귀 한번 하시죠, 뭐.
아, 그래. 어, 올라왔다, 왔다.
가뿐하네. 이거 빈속에 하면은 요구르트 뭐 한 오십 개는 하겠다.
그래. 그래.
와.
어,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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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어, <laughs> 된다.
아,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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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다 바라는 대로 빙고!